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추석을 앞두고 명절 선물용 제품의 온라인 허위 과대 광고를 집중 점검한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식약처는 일반 식품을 건강기능식품으로 혼동시키거나 질병에 효능이 있는 것으로 오인할 우려가 있는 광고 등을 집중적으로 살펴볼 계획입니다. 조사에서 적발된 누리집은 접속이 차단되며 위반 사항이 반복적으로 발생하면 행정처분 등의 조치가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식약처는 소비자들이 식품 등을 온라인에서 구매할 때 제품의 허가 인증사항을 반드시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이 8월 28일부터 11월 10일까지 농약 유통 점검을 실시합니다. 농약 판매업에 등록된 전국 5,600여 개 업체를 대상으로 하며 지방자치단체와 협력해 추진됩니다. 농관원은 불법 제조 농약 등 부정농약이나 불량 농약 취급 여부, 또 농약 취급 제한 기준과 가격 표시제 미준수 행위 여부를 집중적으로 살펴볼 계획입니다. 위반 업체에 대해선 행정처분, 과태료 부과 등으로 조치됩니다. 농관원은 불법 농약 유통을 차단해 농가 피해를 예방하고 올바른 농약 상거래 질서를 확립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경상남도는 22일 전국 최하위 수준인 연간 농가소득을 2026년까지 5,700만 원으로 끌어올려 전국 4위권으로 도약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경상남도 농업발전 종합계획을 본격 추진할 방침입니다. 지난해 경남도 내 농가소득은 4,101만 원으로 전국 평균인 4,600만 원의 89% 수준에 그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종합계획은 4대 전략 아래 20대 추진 과제를 담았습니다. 이에 따라 미래 첨단 농업 육성, 청년농 육성을 통한 4차 산업혁명 선도, 규모의 경제 실현 방안 등이 추진됩니다. 경남도는 종합계획 시행에 2026년까지 총 사업비 3조 원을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산림청은 22일 미국 흰 불나방의 밀도 증가가 전국적으로 확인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흰 불나방은 주로 도심의 가로수, 조경수와 농경지, 과수목 등에 피해를 주는 해충입니다. 2019년 이후 감소 추세였으나 고온다습한 날씨가 지속되는 등 기후변화로 유충의 활동이 늘고 성충 발생 시기도 빨라져 피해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에 국립산림과학원은 16일자로 제주를 제외한 전국의 산림병해충 발생 예보를 관심에서 경계 단계로 상향했습니다. 산림청은 병해충 예찰 방제단 1,500명을 동원해 유충 활동기인 9월까지 가로수, 공원 등을 중심으로 집중 방제할 계획입니다.
전국의 1인 가구 수가 갈수록 늘어 1,000만 세대 돌파를 눈앞에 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행정안전부가 22일 발간한 행정안전통계연보에 따르면 2022년 12월 31일 기준 주민등록 세대는 2,370만 5,814세대로 조사됐습니다. 이 가운데 1인 가구는 972만 4,256세대로 나타났습니다. 연령대별 1인 가구 비중은 70대 이상이 19.1%를 차지해 가장 많았고 60대가 18.1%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60대 이상 1인 가구는 37.2%를 차지해 전체의 3분의 1이 넘는 수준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충북 괴산군이 31일부터 괴산 유기농 엑스포 광장 일원에서 2023 괴산 고추축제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나흘간 열리는 이번 축제에선 마른 고추더미에서 순금을 찾아내는 황금 고추를 찾아라 등 다양한 행사가 열릴 예정입니다. 고추로 만든 음식을 누가 더 잘 먹는지 가리는 매운맛 대전 등 먹거리 행사와 함께 블랙이글스 에어쇼, 축하 공연과 같은 부대 행사도 진행됩니다. 행사장에선 괴산 청결 고추를 포함한 농특산물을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는 장터도 마련됩니다. 참가 신청은 축제 공식 누리집에서 사전 접수가 이루어지고 있으며 현장 접수도 가능합니다.
국토교통부는 최근 일자리 연계형 지원주택 공모에 따라 전국 12개 지역에 2,452호를 1차 선정했습니다. 사업 대상 지역은 서울 강동구, 경남 고성군, 전북 전주시 등입니다. 해당 사업은 중소기업 근로자, 청년 창업인의 저렴한 공공임대주택을 공급해 주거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임대료는 소득 수준에 따라 인근 시세의 35에서 90% 수준입니다. 사업비는 주택도시기금에서 건설비의 최대 80%까지 지원합니다. 국토부는 2027년까지 매년 4,000호 이상의 일자리 연계형 지원주택을 공급할 예정입니다.
전북 진안군은 진안고원 임산물을 비롯한 로컬푸드로 구성된 살림치유 꾸러미를 학생 가정에 보급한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이번 꾸러미 보급은 학생들에게 신선하고 안전한 임산물을 제공하고 건전한 먹거리 선순환 문화를 조성하기 위해 추진됩니다. 진안군과 학교 급식지원센터는 지원 신청을 받아 9월 중순까지 초중고 학생 500명의 꾸러미를 전달할 예정입니다. 학생 가정을 대상으로 꾸러미 보급과 관련한 설문조사를 실시해 새 상품 개발도 병행하기로 했습니다.